드려볼게요. 네, 맞습니다.
자로 설득되는 기반을 만들겠습니다.
중앙정부 소속 기관이나 OX.
모두가 함께 행복한 지역사회. 그것이 우리가
이번 이 엑스포는 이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민선 30주년을 맞아서 대한민국 산업 수도인 이곳 울산에서 개최되는 아주 뜻깊은 행사입니다. 산업화가 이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끌어 왔듯이 지난 30년 동안 이 지방자치는 이 주민의 삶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늘 함께 왔습니다. 이번 이 엑스포를 통해서 그동안의 이 성과들을 확인하고 앞으로 실질적인 지방자치를 실현해가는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위기를 새로운 균형과 함께한 청년상.
법적, 정책적 지원으로 이끌어내신다면 아마 보람 있는.
아울러 생각합니다. 공화국 역시 앞.
이라는 안동시 개선 변화 필요가 크다.
이야기들을 드릴 건데 공화국 옆에 있는 안동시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려보면.
있는데요. 그중에 균형 성장 그리고 연대라는 키워드 아래 서로 정책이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보는 균형 성장 방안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함께 책임지는 지속가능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자 다음과 같이.